이 에피소드 많은 분들 아시나요? 노무현 대통령과 조선일보의 악연의 시작, 삼철 중에 이호철, 당시 비서관의 증언인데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노무현 의원 시절에 조선일보 그 배달하는 배달원 한 분이 찾아와요. 노무현 의원에게. 당시 신문 배달원들은 생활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열악한 대접, 말 같지도 않은 대접을 받고 있었거든요. 노동자를 돕던 인권 변호사 출신 아닙니까? 노무현 의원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어, 함께 싸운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이. 예, 그래서 이호철 비서관이 어떻게 증언을 했냐면, 노무현 대통령이 그 일에 더 적극적으로 달려들어 배달원들에게 변호사도 소개해주고 그러면서 지국을 상대로 소송까지 들어갔어요. 한 삼 년을 끌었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노무현 의원 스타일이 줄곧 그 일에 관여를 한 거예요. 의정활동도 하지만 계속. 결국 어떻게 됐겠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변호사 소개시켜주고 싸웠는데 이겼어요. 배달원들이. 조선일보를 상대로. 배달원들의 이때부터 생활 조건이 달라졌고요. 하지만 노무현 의원은 큰 적을 만든 셈이었습니다. 삼 년을 싸우는 동안 신문사 쪽에서 노무현 의원을 곱게 보았을 리가 없고요. 또 그때 노무현 의원 역시 메이저 신문과 처음 공식적으로 대립하게 됐죠. 아마 메이저 신문에 대한 이런저런 생각을 그때 깊이 하게 됐을 겁니다. 이게 팔십구 년이고요. 이 년 뒤에 요트가 나오는 거예요. 이 전까지 뭐가 있었냐면 고졸 변호사, 그런데 개인 요트를 소유하는 등 재산가, 부도덕한 정치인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때랑 팔십구 년, 구십일 년이랑 이천이십 년이랑 달라진 게 없어요. 그 다음에는 이거 지금도 하는 건데요. 어, 한동안 신문 지면에 아예 노무현이라는 세 글자를 쓰지 않습니다. 아예 언급하지 않기. 까는 게 아니라 뜰 기회를, 노출될 기회를 주지 않기. 왕따를 시켜버리고 아예 무시를 해버리는 겁니다. 인지도 아예 빵으로 만들어버리기. 일반 정치인이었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내가 기사에 안, 신문에 안 나와. 그냥 정치인이었으면 항복하죠. 하지만 우리 노무현 대통령은 이천일 년 유월에 언론노조 강연 자리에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언론 사주는 비리의 실체가 드러난 마당에 국민에게 사죄하고 기자들에게 언론의 자유를 돌려주든가 아니면 언론사 경영에서 손을 떼야 할 것. 어떤 정치인이 언론사 사주를까요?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천일 년입니다. 이렇게 정면으로 들이받고 그 유명한 대선 경선 연설에서
동아일보와 조선일보는 민주당 경선에서 손을 떼십시오.
언론과 전쟁을 벌이는 정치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적처럼 대통령이 됩니다. 그야말로 권력 중에 권력을 잡았어요. 그러면 전쟁이 끝나야지 정상이잖아요. 더 심해집니다. 참여정부의 언론 조정 신청 건수가 칠백오십이 건. 조정 신청만 하셨냐? 소송을 벌이십니다. 내가 볼 땐 조국 장관님이 지금 그때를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조국 장관님이 언론과 전쟁을 벌이시면서 소송전도 불사하시잖아요. 이천삼 년 이월부터 이천칠 년 사월까지 동아일보 일곱 건, 조선일보와 여섯 건, 중앙일보와 세 건. 보통 대통령이면 소송 안 하죠. 찍어 누르죠. 그냥 일반인처럼 대응하신 거예요. 정해진 룰대로 원칙 시스템 안에서 싸우신 겁니다. 참고로 이때 문재인 민정수석도 여섯 건이나 신청하셨어요. 이천칠 년 수석보좌관 회의 중 노무현 대통령께서 메모지에 적으신 글입니다. 언론과의 숙명적인 대척. 노무현 대통령이 자신의 자서전 운명이다에서 나는 언론 권력과의 유착을 단절했다. 언론 권력의 부당한 특권에 굴복하지 않았다. 그러나 언론 자유를 탄압한 적은 결코 없었다. 내가 대통령이던 오 년 동안 대한민국 언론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언론 자유를 누렸다. 그들은 자기네가 하고 싶은 모든 일을 다 했다. 나는 다만 언론 앞에서 비굴하지 않는 당당한 대통령이고자 했다. 그렇게 원칙, 공정, 룰을 가지고 싸우기엔 너무나 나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기억나는 기사들 몇 개 있잖아요. 그중에 너무 얼척이 없어서 조선일보가 이천육 년 팔월 이십구일 권양숙 여사와 한동네 출신 먼 친척이라는 기사를 적습니다. 성인오락실 파문 관련해서 권모 전 청와대 행정관이 권양숙 여사와 이십 촌 관계다. 이십 촌이면 정조 때보다 위지 나폴레옹 시절입니다. 마치 권양숙 여사의 친척이 성인오락실 관련해서 연관돼 있는 것처럼 다른 언론사들 받아쓰고요. 당시 한나라당 의원들 이걸로 공격하고요. 지금은 우리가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기사 자체를 조롱할 수 있지만 그땐 조롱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떠나면서 알게 된 겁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언론의 중요성 이런 걸 잘 몰랐어요. 퇴임 후에는 어땠나요? 앞에 조중동이 있었다면 이제 등 뒤에서 슬금슬금 진보 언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공격을 합니다. 이천구 년 오월 사일자 경향신문 칼럼입니다. 아내 핑계대는 남편들. 드라마 대본처럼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자, 당신 구속 안 되겠지? 다른 대통령들은 이천억 원 넘게 챙기던데 우리는 팔십억도 안 되잖아요. 고생하는 아들에게 엄마가 돈 좀 보낸 건데 지들은 자식 없나? 지들은 돈 안 받았어? 삼류 막장 드라마 대본. 십오 년 전 내가 쓴 책에 고생담이 나오잖소. 그러면 여자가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요. 당신이 대통령 될 때 사랑하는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로 동정표 좀 얻었잖아요. 조선일보의 기사 같죠? 경향신문의 기사입니다. 평생 평생 진보를 위해 싸우신 분한테 진보 언론이 이렇게 씁니다. 더 있는데 못 읽겠네. 왜냐면 뒤에도 화가 나는 게 많아서. 음. 이천구 년 사월 십육일자 경향신문 굿바이 노무현. 노무현 당선은 재앙의 시작이었다고 해야 옳다. 이제는 그가 역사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이란 자신이 뿌린 환멸의 씨앗을 모두 거두고 장엄한 낙조 속으로 사라지는 것. 대통령한테 죽으란 얘기입니다. 이천구 년 오월 이십삼일자 경향신문 대통령님 서거 당일입니다. 시계나 찾으러 가자.
노무현 전 대통령의 회갑 선물로 받은 일억 원짜리 명품 시계 두 개를 논두렁에 버렸다고 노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기 싫은 화면이지만 역사의 기록을 위해서 봐야 합니다. 한겨레는 안 그랬을까요? 비굴이냐 고통이냐 이러면서 노무현 대통령 떠나라고 지껄였고요. 노무현 대통령이 떠나시기 한 달 전 이천구 년 사월 이십일 사람 사는 세상 홈페이지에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저의 집 안뜰을 돌려주세요. 대통령이 에스오에스를 치신 거예요. 당시 노 대통령은 저희 집은 감옥이다. 봉하마을 그 산에 올라가서 뻗치기 하는 저 새끼들. 이명박근혜한테는 절대 저렇게 안 했죠. 조국 장관한테는 똑같이 했습니다. 그냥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하거나 반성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에스오에스를 치신 건데.